저 레이스가 우리 올리펀트를 날려버렸어요.
불쌍한 톰!
불상? 우리도 죽을 뻔했어요. 이제 어쩌죠?
키오스크를 찾아야 돼요. 아빠가 해군 정보부 건물 지하에 데이터 센터에 계세요.
그러니까 코버넌트가 점령한 구역 한복판이군요.
버질의 도움을 받아서 아빠를 탈출시켜야 된다고요.
여기 내 옷 입어요.
비 맞아도 상관없어요.
방탄이에요. 총에 맞을지도 모르잖아요.
고마워요.
옵티칸 건강을 점검해드립니다. 터치패드에 손을 올리시면
버질, 아빠와 연결해줘.
심장 박동수가 높습니다. 긴장되십니까? 스트레스를 받으셨나요? 옵티칸의 최신형 심리안정기구를 사용해 주십시오.
빨리 연결해줘!
드디어 카메라가 있는 키오스크를 찾았구나.
저 레이스가 우리 올리펀트를 날려버렸어요.
불쌍한 톰!
불상? 우리도 죽을 뻔했어요. 이제 어쩌죠?
키오스크를 찾아야 돼요. 아빠가 해군 정보부 건물 지하에 데이터 센터에 계세요.
그러니까 코버넌트가 점령한 구역 한복판이군요.
버질의 도움을 받아서 아빠를 탈출시켜야 된다고요.
여기 내 옷 입어요.
비 맞아도 상관없어요.
방탄이에요. 총에 맞을지도 모르잖아요.
고마워요.
옵티칸 건강을 점검해드립니다. 터치패드에 손을 올리시면
버질, 아빠와 연결해줘.
심장 박동수가 높습니다. 긴장되십니까? 스트레스를 받으셨나요? 옵티칸의 최신형 심리안정기구를 사용해 주십시오.
빨리 연결해줘!
드디어 카메라가 있는 키오스크를 찾았구나. 괜찮아 보여 다행이다. 그런데 왜 경찰복을 입고 있니?
마이크 옷이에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엔데샤 박사님.
어허, 세디가 처음으로 소개시켜주는 남자로군요.
아빠! 버질은 뭐 하는 거죠?
휘파람 연습이다.
휘파람?
촉수 외계인과 대화를 해볼 생각이다.
스트레스는 대인관계를 해칩니다. 건전한 대화와 좋은 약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방금 전에도 적과의 대화를 시도한 사람이 있었어요. 아무 효과 없었다고요, 아빠.
이 새로운 외계인은 다르단다. 호기심이 많고 온순해. 뉴 몸바사에서 무언가를 찾고 있는 게 확실해. 버질이 그들과 대화할 수만 있다면 분명 그들이 이 전쟁을...
아빠!
맥박이 불규칙합니다. 심박수가 떨어지고 통신을 가까운 병원으로
통신을 차단했습니다.
버질!
모든 민간 무전은 차단됩니다.
안 돼!
또한 도시의 모든 자동 서비스가 일시 중단됩니다.
뭐, 왜 그래요?
버질을 죽였어!
누가요?
경찰이요! 버질의 플러그를 뽑았다고요!
말도 안 돼요. 그럼 도시가 차단될 거고 피난도 중단될 텐데 그럼 미친 짓을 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없다고요?
아, 진짜.